안녕하세요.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. 어, 지금 제 앞에는요, 소철이 있습니다. 소철. 어, 소철의 잎을 보니까 이렇게 어, 두 개씩 마주나고 있네요. 두 개씩 길게 마주나고 있고요. 잎은 바늘 모양으로 이렇게 길고요. 어, 끝이 어, 뾰족한데 뭐 그렇게 날카롭지는 않은 것으로 생각됩니다. 그리고요, 잎의 뒷면을 보니까요, 어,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네요. 어, 가운데가 어, 가운데 주맥이 이렇게 도드라져 나와 보이고요. 잎살은 그 안쪽으로 이렇게 움푹 팽긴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보이고요. 여기 이렇게 검게 길게 나온 거 있죠. 어, 요게 소철의 수꽃입니다. 수꽃. 수그루는 꽃을 이렇게 핀다는 거 알고 알 수 있죠. 어, 소철의. 네. 어, 지구상에서 뭐 가장 오래된 식물 중에 하나죠. 네. 한번 암그루가 있는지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. 네, 여기에 암그루가 있네요. 암그루는 꽃을 이렇게 피우죠. 아, 지금 속에 이렇게 그 열매가 들어있는 게 보이죠? 이렇게 그 뭐야 털, 털이 잔뜩 달린 아, 이런 것들은 뭐랄까요? 이, 어, 일종의 그 암술 머리라고 하나요? 뭐 그런 형태죠. 이런 형태로 이렇게 열매가 달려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음. 예. 어, 줄기를 자르면 어, 녹말이 하얗게 나오는, 그런데 이제 독성이 있어서 먹지는 못한다고 그래요. 어, 그래서 그 소철이라고 하는 이름이 녹말이 나오는 식물 뭐 그런 뜻이라고 그래요. 예. 어, 오늘은 소철의 암그루와 수그루를 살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